네, 이제 마지막 게스트를 소개해야 할 때가 왔는데요. 제가 멋지게 인사하는 법은 아는데 이 부분, 이분을 직접 보면 떨려서 그렇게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바로 자이언티 씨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이언티 씨. 저희 숭실대학교 학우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어, 안녕하세요. 자이언티입니다. 저는 자이언티이고요. <laughs> 가수이고요. 어, 공개적인 이런 공식적인 자리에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좀 긴장도 되고 떨리는데 아무튼 함께 있는 거 맞, 맞죠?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숭실대학교 학우분들과 실시간으로 눈에 보이진 않지만 소통을 해볼 텐데요. 또 음악으로 힐링하는 시간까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장 먼저 질문을 바로 뽑아볼까요?
네, 좋습니다.
네, 먼저 질문을 뽑아주시고 저한테 주시면 제가 질문을 읽고 그 사이에 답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안에 있는 친구 중 하나를 뽑으면 되는 거죠?
네, 뽑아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주시죠.
어,
<laughs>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컴퓨터학부 김봉균 학우님으로부터 온 질문인데요. 하고 싶은 일은 많은데 시간과 기회는 한정되어 있어 선택의 기로에 자주 놓입니다. 그럴 때마다 어떤 길이 옳을지 고민하고 고민 끝에 최선이라고 생각한 길을 선택하지만 그때 그랬다면 어땠을까 하는 후회가 들기도 합니다. 이런 순간들이 쌓이면 자신감이 사라지는 순간이 문득 찾아오곤 하는데요. 힘이 될 수 있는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어, 뭔가 좋은 답변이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저도 가수가 되기로 하고 지금 이렇게 계속 이 길을 걸어온 게 아니라 좋아하는 일을 하다 보니까 운 좋게 감사하게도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건데, 가수가 되면, 그러니까 음악가가 되면 어, 좋아하는 음악 만들고 스튜디오에서 시간을 보내면서 어, 삶을 살 수 있을 줄 알았어요. 근데 음악 외적인 일들이 굉장히 많이 괴롭히더라고요. 음악에 대한 뭐 음악적인 일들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라면 해야 하는 일 팔십 퍼센트가 전혀 상관없는 일들이었어서 쓰지 않는 근육을 쓰느라 뭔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일들 앞에 맞닥뜨리느라 좀 고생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어, 그냥 항상 그런 것 같아요. 그냥 모든 일을 시작할 때 내가 예상했던, 내가 잘할 수 있었던 뭐 그런 일들 말고 다른 것들이 날 괴롭히니까 어, 접점이 아예 없을 수도 있고 공감 못 하실 수도 있겠지만 지금 걷고 계신 길 위에서 모든 게 마음에 들 수는 없으니까요. 음, 그러니까 좀 이렇게 얘기하면 좀 슬프지만 그냥 당연하다 생각하시고 그냥, 그냥 그 고통이, 그 힘듦이 그냥 좀 당연하다 생각하시면 그냥 더 좋은 순간들이 잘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예, 응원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정말 김봉균님을 응원해 주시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름을 넣어서 한번 응원의 말씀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그럼요. 김봉균님, 한번 뵌 적도 없지만 <laughs> 진짜 응원해드리고요. 그 혹시라도 밖에서 이 넓은 지구 위에서 마주칠 일이 있다면 그때 저 김봉균이에요라고 말씀해 주시면 제가 한 번 더 응원해드리겠습니다.
와, 제가 봉규님이었다고 해도 너무 좋았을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지금 실시간으로 반응들이 정말 많이 오고 있는데 어, 같이 보실까요?
네. 네. 네.
머리 염색했나? 귀여워. 모자 쓰고 나왔네. 꺄 형 사랑해요. 아, 꺄 형 사랑해요. 이런.
꺄와 형은 안, 어울리진 않죠.
<laughs> 그래서 아, 꺄 형 사랑해요.
네. 네.
라는 질문들이 많고요.
네.
어, 또 진지한 질문도 하나 들어왔어요.
네네.
지금 가려고 하는 길이 제 길이 아닌 것 같으면 어, 어떻게, 어, 해야 하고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지.
음. 음. 어, 뭐 어떤 질문이 더 있을지 몰라서 겹칠 수도 있을 것 같아 좀 두려움이 생기지만 뭐 미리 답변을 드리자면 글쎄요. 그 누가 알까요? 예, 누가 이 길이 맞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 어, 그냥 알게 모르게 드는 확신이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든 하시다 보면 저도 막 인생 다 산 것처럼 지금 얘기하고 있지만 사실 아무것도 모르고요. 어, 왠지 그냥 즐겁고, 어, 왠지 조금 뭐 보람 있고 그런 일이 있다면 참 감사한 거라고 생각해요. 조금이라도. 어, 완전히 마음에 들고 완전히 잘할 수 있는 일은 없는 것 같아요. 어, 그냥 잘하는 일, 그러니까 내가 제일 잘하는 일을 계속 하기를 바랍니다. 그게 있다면.
그렇게 하셔서 지금 자이언티가 되셨죠?
어, 잘 모르겠어요.
<laughs> 네, 다음 질문으로는요.
<laughs> 네. 네.
자이언티님, 타투이스트 노래로는 활동 많이 안 하시는 이유가 있었을까요? 라고 질문 주셨는데 어떠신가요?
아, 그게 무슨 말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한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일 것 같은데 어, 타투이스트라는 노래가 있었어요. 이천십 년인가 구 년인가 팔 년인가에 있었는데 어, 당시에 저는 정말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 뭐 음악을 막 시작한 상태였거든요. 근데 그때 그 타투를 하는 타투이스트 단체에서 노래를 하나 써줄 수 있겠냐라는 제안을 하셔서 제가 노래를 드린 거죠. 그때 막 보수도 없었고 네, 그래서 공부하듯이 그냥 노래를 드린 건데 당시 무대도 없었고요. 그 지금은 막 힙합 되게 유명하고 막 쇼미더머니도 하고 래퍼들이 돈 벌어서 차도 사고 이러는데 뭐가 없어서 그 당시엔 그냥 앨범 내고 그 노래할 수 있는 그 기회가 없었어서 네, 그래서 활동을 못했어요.
음.
네.
그래서 주셨지만 네, 시간이 많이 지나서 지금은 또 다른 질문이 들어왔는데요.
네, 시간이 많이 흘렀네요. 네. 네. 네.
이제 음악 이제 아티스트로서 지내시다 보면은 우울하거나 또 기분이 다운되는 일들이 많잖아요.
네. 네.
그럴 때 어떤 일로 좀 환기를 시키시나요?
참 그 감사한 것 같은 게 이제 감사하게도 어 제가 감정 기복이 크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제가 막 예민한 편이어서 그래도 뭔가 막 약, 약 이럴 때는 있는데
네. 야, 야 이러세요?
<laughs> 약, 약 이럴 때는 있어요.
노, 이것도 노래 같은데요?
네, 어, 감사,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아무튼 그럴 때는 있지만 뭔가 이렇게 우울해지진 않아요.
음.
그래서 음, 근데 돌아보면은 그런 순간이 있었던 것 같긴 해요. 막 정말 가끔가다 한 번씩 찾아왔었거든요. 좀 크게.
네.
그때는 어, 그냥 침대에만 누워 있을 수 있는 상황이 없었어서, 그러니까 계속 일은 있고 움직여야 되는데 기분은 안 따라주고, 그럴 땐 어떻게 했냐?
음.
글쎄요. 몸은 몸대로 움직이면서 제 시간이 생겼을 때, 그러니까 시간이라면 얼마 없지만 뭐 집에 와서 샤워하고 양치하고 그냥 침대에 누워 있고 이런 시간, 그 짧은 시간 동안이라도 충분히 휴식을 취하는 거, 충분히 아무 생각 안 하려고 하는 거, 그냥 다 닫아놓고 천장 보면서 음, 충분히 우울해 하셔도 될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네.
네, 충분히 그 감정에 집중하고 쉬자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네. 네, 그 외면하면 오히려 더 힘든 것 같아요.
음, 네.
나중에 더 크게 오는 것 같아서 이면 막상 오면 그냥 그걸 다 즐기세요.
네.
그냥 좀 <laughs> 누리시고 그 우울한 감정을 그냥 좀 소화시키려면 많이 드세요.
네.
네.
또 요즘은 날이 너무 덥고 습해서 많은 걸 또 누리기가 어렵잖아요.
네. 네.
질문 중 하나가 엄청 더운 날 추천하는 자이언티의 노래는? 라고 주셨네요. <laughs>
제 노래 중에 신나는 게 많이 없어가지고 막 듣기만 하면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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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찬바람 부는 것 같고 막 이런 노래가 없어요. 네. 많이 없어요. 뭐 있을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저는 음, 제 노래 중에 눈이라는 겨울 노래가 있는데 그 노래가 <laughs> 네.
갑자기 겨울로 간다고요? <laughs>
그러니까 아예 겨울로 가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니까요.
네.
네, 눈 들으시면 아마 좋을 것 같아요.
네, 극단적으로 시원해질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극단적으로. 예.
<laughs> 네, 그럼 이제 저희 두 번째 사연을 좀 꼽-, 꼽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두 번째 한번 픽해 주실까요?
어, 너무 재밌네요.
네. <laughs> 어, 재밌으시다니 다행이에요.
네, 하나 더.
네. 이번에는 어떤 질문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네, 지금 익명으로 온 질문이에요. 네, 일 학기가 비대면 수업으로 전환되면서 매일 가던 학교를 몇 번 가지 못하고 끝나버렸어요. 일 학기 동안 거의 집에 있으면서 친구들도 만나지 못하다 보니 저절로 무기력해지더라고요. 이 학기도 온라인 강의로 진행되는데 일 학기처럼 한 것 없이 지나갈까 봐 두려워요. 무기력함을 이겨내는 삶의 생기를 불어넣는 자이언티님만의 방법이 있을까요? 궁금해요. 하고 주셨네요.
와, 그러니까 어떤 기분이실지 상상도 안 돼요. 그러니까, 하, 그러니까 학교를 다니려고 들어왔는데 학교를 못 간 거잖아요. 아무튼 그, 그 기분 전 알 수 없고요. 무기력함에 대해서는 좀, 좀 전문가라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저는 운동과 담을 쌓은 사람이었는데,
어, 이었는데.
네, 최근에 진짜 이런 얘기를 하기도 좀 부끄럽긴 해요. 왜냐하면 너무 담을 쌓고 지냈어서 어, 피티를 시작한 지 일주일이 막 넘었습니다. 그래서 뭔가 좀 건강해지고 싶어서 그것보다 이제 무기력함을 좀 탈출하고 싶어서 시작했는데 진짜 고작 며칠 해놓고 할 얘기는 아니지만 실제로 조금 열심히 했거든요.
축하드립니다.
열심히 하니까 그 일단 몸이 아파서 무기력할 틈이 없어요.
아, 근육통이 너무 심해서 무기력할 틈이 없으신 거예요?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아침에 보통 일어나면 어 이러면서 두 시간 정도 걸렸었는데 그 활동까지.
네. 네네.
어 근데 이제 일어나면 어 이러면서 살려고 움직이다 보니까 아파하면서 막 밥도 먹고 그렇게 극복을 하게 되더라고요. 네, 최근까지 굉장히 무기력한 시간을 보내왔었는데, 네, 한 일, 이 년 정도는 활동도 잘 없었잖아요.
음.
그래서 되게 무기력했었는데 어, 최근에 좀 땀도 나, 남, 땀도 나고, 네, 좋았던 것 같아요. 운동하세요. 네.
네, <laughs> 운동, 결론은 운동하시라는 말씀인데, 어, 일주일 동안 그럼 몇 번 나가셨나요?
네네네.
혹시 한 번 가고 그러신 건 아니죠?
세 번, 네, 세, 세, 네, 세 번.
<laughs> 오, 네, 세 번이면.
네, 원, 투, 네, 쓰리, 네, 포, 네, 네, 파이브, 세븐, 네.
아, 아. 좀 이따 보여주시려고 지금 준비하시는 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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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네, 네, 죄송합니다.
<laughs> 네, 그러면 세 번 정도 운동하면은 어느 정도 무기력으로부터 극복할 수 있다.
무시했. 네. 아, 네.
당당히.
네, 이렇게 일주일에 세 번. 네.
네, 세 번.
그냥 그 한 시간. 하루에 한 시간?
네.
네.
네, 유산소 하면서 자이언티 씨 노래를 또 듣고 그렇게 하면 극복할 수 있다.
네. 아, 제 노래 안 들으셔도 돼요. 네.
<laughs> 왜죠? 왜죠?
<laughs> 아, 세상에 너무 많은 노래가 있기 때문에 다 충분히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네. 네, 그러면은 저희가 다음 질문 바로 만나볼까요?
네. 네. 아, 오케이.
<laughs> 네, 다음 질문입니다. 익명의 질문인데요. 원래도 새로운 인간관계를 만들어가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었는데 코로나십구로 인해 집에만 있었더니 그전엔 어떻게 새로운 사람들과 친해졌는지 감도 잘 안 잡혀요. 새로운 사람들과 친해지기 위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지, 어떻게 하면 부담스럽지 않게 다가갈 수 있는지 궁금해요.
어, 일단 아직 계신가요?
여러분 계시죠?
여러분, 여러분 아직 계신가요? 그 혹시 계신 분들 계시면 그 손 들어주시고 그분들께 참 감사를 표합니다. 어, 방금 말씀 주신 게 인간관계에 대해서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고. 아, 이게 제가 어려워하는 부분이에요.
아,
그러니까 막 제 주변 사람들, 그러니까 같이 일하는 동료들이나 매일 보는 사람들 말고는 어, 진짜 뭐 새로운 인간관계가 잘 형성이 안 되고 그냥 얼굴 마주치고 이야기 나누고 그냥 그런다고 관계가 생기는 것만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좀 유대감이 생기고 어, 서로에 대해 알아가고 이런 시간을 가지지 않으면 뭐 그냥 아는 사이다 정도밖에 안 되니까, 얼굴만 안다 정도니까요. 친구가 필요하다 싶을 때가 있었고, 뭐 뭔가 내 이야기를 하고 싶을 대, 하고 싶은 대상이 뭔가 필요하다 생각된 때도 있었는데, 그런 관계에 대한 목마름이 있으시다면 어, 일단 좀 그런 자리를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노력을 한 게 있어요. 그 네이버에서 나우라는 그 방송이 있는데요.
네.
오디오쇼에 호스트를 구한다고 해서 제가 출연하게 된, 그러니까 지금 일주일에 한 번씩 호스트를 하고 있거든요. 네이버 나우에서.
어.
<clears throat> 거기 이제 새로운 분들이 매주 나오세요. 한 번도 뵌 적 없던 분들을 주로 뵙게 되는데, 어, 그렇게 번호가 일주일에 하나씩 들어 네, 생기고 있는 거죠.
<laughs>
네.
네, 톡할 친구들이 한 명씩 매주 들어가는 거죠?
<clears throat> 그죠, 그죠. 근데 그렇다고 이제 자주 연락하는 사이가 되는 경우는 거의 없었지만, 뭔가 그렇게나마 새로운 사람들을 알게 되고 그 사람들 인생이 어떤지를 좀 들여다볼 수 있는 그 기회가 생기니까 저 자신도 돌아볼 수 있게 되고, 네, 그런 의미에서 새로운 사람을 알게 되는 건 좋은 것 같아요. 어, 다가갈 때 부담스럽지 않게 하는 방법을 여쭤보셨는데, 음, 글쎄요. 이게 뭐 사람마다 다르지 않을까 싶어요. 어떤 사람은 나랑 잘 맞아서 뭐 애쓰지 않아도 되고, 어떤 사람은 정말 관심이 가는데 어, 잘 맞지 않아서 예, 어떻게 해도 부담스러운 사람이 내가 될 수도 있잖아요. 어, 그래서 뭐 그냥 자연스럽게 어, 잘 맞는 사람 만날 때까지 여러 시도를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러면 자이언티 씨한테는 어떤 사람이 부담스럽고 어떤 사람이 좀 편안하게 다가오나요?
오, 좋은 질문인 것 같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약간 너무 외향적인 사람, 그 너무 외향적이어서 막, 막 막 가만히 있지 못하는 막 사람들이 있잖아요.
음.
그냥 그런 분들이 그 옆에 있으면 재밌긴 하거든요.
네.
너무 외향적이면 막 어우 막 정신 없어가지고 좀 부담스럽다 생각이 들고, 어, 편한 사람은 그냥 뭐 누구나 이렇게 대답할 것 같은데 말이 통하는 사람?
음.
그러니까 좀 같은 걸 보고 같은 걸 느끼는, 비슷하게 느끼고 뭐 다르게 느끼더라도 난 이래 했을 때 아 진짜?
음.
마음이 열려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좀 재밌더라고요.
음. 아, 진짜요?
네.
<laughs> 네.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네.
어, 그런데 지금 이 질문 외에도 사실 실시간으로 질문들이 많이 들어왔고 많은 팬분들이 다시 돌아오셨나 봐요.
음. 네. 음. 아 제발 돌아오세요.
네, 그래서 그중 하나를 읽어보자면 아까도 헬스를 시작하신 지 일주일 되셨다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공통 질문이죠. 형님, 삼 대 얼마신가요? <laughs> 얼마신가요?
삼 대요? <laughs> 지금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네.
삼, 지금 일주일에 세 번 나간 사람한테 삼 대, 저는 약간 그런, 저는 약간 그런 스코어가 없어요 아직.
<laughs> 네. 아, 그럼, 그럼 목표하는 그런 건 있나요?
예, 좀 여쭤보지 마세요 그런 거는.
목표로는?
그러니까 기, 아, 목표 그런 거 없고요.
없어요.
일단 건강한 삶이 목표고, 저는 그 삼 대 막 키로 막 이런 키로수 이런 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저는 지금 현재로서는 그, 어, 이렇게 몸을 키운다기보다는 재활하는 느낌으로
아. 네. 아, 재활까지요. <laughs> 네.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아, 건강 회복 이런 생각으로.
그래가지고 네, 네, 치료, 치료, 네, 치료, 네, 치료하는 느낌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네, 물어보지 마세요.
아, 치료, 치료 목적으로. 네.
음.
네, 자이언티 씨가 빨리 쾌유하시길 저희 숭실대학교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다음 질문은요. 자이언티님이 존경하는 아티스트가 누군지 궁금해요 라고 하셨어요.
어, 존경하는 아티스트, 그 그냥 존경할 만한 아티스트들은 진짜 너무 많고요. 이 세상에 너무 많고, 그냥 길 가다가 이름 모를 아티스트 그냥 전시를 보게 된다거나 했을 때 또 아 정말 작품이 좋다 이러면 존경심이 생기잖아요.
음. 네.
네, 그런 뭐 크고 작은 뭐 여러 존경심들이 마-, 다양한 아티스트들에게 향해 있고, 어, 특정할 수 없고요. 어, 저는 그냥 본인의 커리어, 본인의 이제 작품 세계를 잘 구축해 나가는 모든 아티스트들을 좀 존경한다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최근에 가장 영감을 받은 작품이라든지 뭐 음악을 떠나서 그런 작품, 영화, 책, 어, 막론하고 어떤 아티스트가 가장 와닿았나요?
네. 네. 음. 네. 와닿았다.
네.
그 그러게요. 저는 요새 뉴스 재밌어요.
아, 네. <laughs> 네, 참, 네, 그, 그쵸.
<laughs> 뭐 작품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네, 그 뉴스 그 포맷이 너무 재밌고, 네, 그렇죠.
아, 네. 네네. 사회도 하나의 작품이다. 네.
그 아나운서분이 나가서 말씀하시고 이어가시고, 그게 예술 같거든요.
네네. 아, 네.
이게 글씨 한 글자 안 틀리고 쭉 이야기를 이어나가고, 그 일단 그 인서트들 일단 나오는 그 장면 장면들이 굉장히 따기 어려웠을 것 같은데 그 나름 그 뉴스만의 언어가 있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 예를 들면 어, 심한 폭설이 이래가지고 막 나오는 장면들 이런 게 그때그때 진짜 싱싱하게 그 장면들을 직접 따오신 거잖아요.
네네.
근데 그런 소스들이 너무 재밌고, 네, 그런 데서 영감도 받는 것 같아요.
음. 어, 최근에는 생동감 넘치는 걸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현실적인 사람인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laughs> 그러면은 다음에 더 현실적인 질문이 있어요.
네.
야구 좋아하시나요? 좋아하신다면 어느 구단 좋아하시나요? 참 현실적이죠.
어, 현실적이네요.
네.
그 야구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좋아하시...
그 직관 해본 적이 없어요.
아, 직관은 안 해보시고 그럼 티비로는 본 적이 있으신 건가요?
네. 이게 티비로는 예전에 그 월드 베이스볼 그 챔피언십 그거 했을 때 보고, 그러니까 좋아한다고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네요 지금.
아,
네, 아무튼 좋아, 룰은 알고 즐기는데 좋아하진 않는다.
네. 아, 아마 댓글 주신 분이 같은 걸 좋아하고 싶은 마음에 주셨던 것 같습니다.
좋아한다고 말할 수는 없다. 음. 아, 그럼 추천 좀. 네, 어떤 팀이, 예, 응원할 맛이 나는지 추천 좀 해주세요.
<laughs> 추천, 네. 어, 그럼 댓글창 지금 <laughs> 핫해질 것 같은데요.
아, 예, 추천 좀 해주세요. 예.
네, 추천 부탁드립니다.
네네네.
그러면 저희 다음 질문 바로 추천하는 동안 뽑아볼까요? 네.
네. 자, 잘 골라야 되는데 그 밑에 그 티엠아이긴 한데 그, 그 뭐지? 이불이 하나 깔려 있어요. 그래서 좀 푹신푹신해요 밑에가.
아, 북식분이시네요.
저 안에.
좋으신가요? 아니면 빼드릴까요?
좋아요. 그 편하네요.
네. <laughs> 네, 아, 편하네요.
네, 휘리릭.
네, 저와의 시간도 편안하신가요?
아, 네, 엄청 편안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지금 약간 거의 약간 소파 같아요. 지금 여기.
<laughs> 네, 바로 네 번째 질문 가볼 텐데요.
네.
네 번째 질문도 익명입니다.
네, 네.
아, 시작부터. 네. 정말 바보 같아요.
어.
만난 지 얼마 안 된 여자친구에게는 사랑한다는 말이 너무 자연스러운데 평생 키워준 부모님한테는 사랑한다는 말을 하기가 어려워요. 저는 나쁜 자식 같아요. 가 사연입니다.
아니, 뭐 어떻게 대답해야 될지 모르겠어. 아니, 이게 뭐 어떻게 할까요도 아니고 저는 나쁜 자식 같아요.
이게 끝입니다.
진짜요?
네.
끝이에요?
네, 이게 끝이에요.
뭐 암호가 이렇게 숨겨 있는 건 아니죠, 그 안에?
없고요.
심지어 막 줄, 줄도 막 잘 띄어져 있고 그래서 더 슬픈.
어떡하죠? 네. 엄청 공들여서 질문을 하신 것 같아요.
오.
그렇다면 경험담을 안 들어볼 수가 없겠는데 아들 김해솔은 어떤 아들인가요?
네. 저는 아, 그러니까 현실적으로는 좋은 아들인데.
아, 아.
<laughs> 네, 그러니까 표현을 잘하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로 저는 나쁜 자식 같아요. 네, 뭔가 그, 어, 진짜 뭐 어머니 아버지께 전화드리고 좀 따로 사니까 뭐 엄마 오늘 뭐 했어?
지금
뭐 아빠 오늘 뭐 했어? 뭐 먹었어? 뭐 이럴 수도 있을 텐데 잘 그러지 못하고, 네. 근데 많은 그 젊은이들이 공감하는 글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어, 그러게요. 그게 참 한정적인 건데 이게 그 어머니 아버지가 그때가 나이를 들면서 앞으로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갈수록 줄어드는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 시간 동안 최대한 많은 기억을 남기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뭔가 진짜 부딪히는 시간을 뭐 싸우더라도 막 뭐 쓸데없는 얘기하면서 시간 보내더라도 그 시간들이 소중하게 느껴질 때가 언젠간 올 텐데 라는 생각을 하면서 지금 다시 반성하게 만들어주는 글인 것 같아요. 어, 나쁜 자식이죠, 우린 다. 네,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어, 그런 마음이 있다는 것 자체가 소중한 것 같아요. 지금 연락 드리시길 바랍니다. 아, 이게 방송 끝나고요.
지금 나가진 마시고요.
네.
네, 자정 이후에 네, 연락을.
아마 핸드폰으로 보실 것 같으니까 예, 핸드폰 네, 보시고 이제 끝나고 이제 아 끝났구나 하면 이제 아 이러면서 전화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내가 자이언티님의 사연을 듣고 아빠 엄마께 연락을 드렸다라고 말하면 너무 좋겠죠.
네. 아, 예. 네, 맞아요, 맞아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제, 저, 제 이름 얘기 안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얘기 없이.
네. 그냥 네. 그냥 가서 에, 뭐 했어? 뭐해? 어디야? 이렇게 이렇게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아, 그냥 편안하게요. 네. 그, 그러면 오늘 연락하고 오셨나요, 부모님께?
아니요.
그러면 연락하실 예정인가요?
어, 저는 이거 끝나고 연락해야죠. 네. 네.
아, 네.
연락 연락하기로 했습니다. 저 지금 마음속으로.
아, 마음속으로. 지금 또 티비에 이제 생방송으로 나가고 있고요.
네. 그러니까요.
연락하시는 걸로 알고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 질문 한번 선정해 볼까요?
네. 아, 오케이.
네.
아, 이게 좀 그 담요가 있, 있다고 했잖아요.
네.
그 그게 파란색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색깔까지 감사합니다.
네.
네, 다음 질문은요.
네.
또 익명의 질문입니다.
음.
대학 시절 동안 학업과 취업 준비 그리고 친구들과 보내는 시간이 절대적이어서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점점 줄어들게 느껴집니다. 부모님은 점점 나이가 드시고 함께할 시간은 점점 줄어드는데 현실은 이것을 타협해주지 않습니다.
아.
자이언티님은 데뷔를 준비하시거나 곡을 내실 때 혹은 바쁘실 때 가족들과 어떻게 추억을 만드셨는지 궁금하네요.
네. 방금 전까지 했던 말을 <laughs> 이어서 말씀해 주시니까 약간 포춘 쿠키처럼 제가 들어야 하는 말을 해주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네, 제가 좀 소홀하게 여겼던 부분들에 대해서 다시 좀 반성하게 해주는데, 음, 아까 전까지 많은 이야기를 나눠서 사실 추억을 어떻게 남기면 좋을지에 대해선 그, 그 질문자님께 되려 여쭤보고 싶고요. 어, 앞에 학업과 뭐 마지막 질문이잖아요.
네.
학업과 뭐 이 일들 사이에서 굉장히 바쁜 나날을 보내고 계신 것 같은데 그냥 그 부분 좀 더 얘기해도 될까요?
어, 네, 가능하죠.
네, 그게 효도가 여러 방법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 일을 열심히 하는 거, 어, 내게 맡겨진 일, 내가 지금 하고 싶은 해야 하는 일들을 충실히 해내는 거, 그것 또한 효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연락은 뭐 얼마나 드리는지, 뭐 얼마나 그 살가운 자식일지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노력을 해야겠지만 어, 일에 있어서 열심히 노력하고 네, 뭔가 대가를 받고 사회인으로서 <laughs> 성장해 나가는 모습 보여드리면 엄청 뿌듯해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네, 그것만으로 충분히 효도다. 네, 네, 이렇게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효도다. 네, 효도다.
네.
라고 알겠습니다.
예.
저희 두 번째 이제 질문이 결이 같아서 마지막으로 우리 학우분들이 좀 아쉬우실 것 같으니까 하나만 더 꼽아볼까요?
네. 오, yes.
Yes. <laughs> 담요도 푹신푹신하고 자리도 편안하니까요.
네, 그리고 그 파란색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네, 그 동그란 그 뭐야, 하, 하얀 도트가 있어요. 네, 여기 있습니다.
아, 좀 살짝 보이네요.
네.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이에요, 여러분. 어, 이거 역시 익명입니다. 오. 가수로서 활동하시는 중에 새롭게 도전해보고 싶은 분야가 있으셨는지 궁금해요. 혹시 대학교를 다시 다녀보고 싶으셨던 때가 있나요? 있나요?
네. 저 대학 엄청 가고 싶은 상태인데 지금 이게 한 해 한 해 나이가 더해질수록 이게 어렵잖아요. 이게 뭔가 이게 그리고 제가 지금 배우고 싶은 분야가 그러니까 마케팅이나 약간 마케팅을 찐퉁으로 배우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까지는 경험으로 어, 아 이렇게 하면은 효과적이고 효과적이고 뭐 이런 부분들을 배워왔지만 진짜 리얼 이론을 배우고 싶은 어떤 사례들을 배워보고 싶은 막 이런 마음이 드는데 이게 공부 다시 해야 되고 막 제가 공부 머리가 없거든요.
네.
그래서 상상도 못 하고 있어요.
아, 정말요?
네, 가고 싶어요.
제가 지금 마케팅을 하고 있는데 숭실대학교 언론홍보학과는 어떠신가요?
<laughs>
<laughs>
일단 너무 좋은 학교여가지고. <laughs> 아 근데 예, 제가 근데 그 뭐 어떤 뭐 레슨비라도 드리고 뭐 이렇게 하게 되면은 네, 저는 네, 충분히 마음은 있는데 이게 뭐 예, 그렇습니다.
네. 네.
예.
아, 일일 학생으로.
네. 네. 아 근데 이게 꾸준히 배워야 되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그렇지 않을까.
나도. 네. 네. 광고 수업 하러 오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상상 속에만 있겠습니다.
청강해도 되나요?
너무 좋죠. 저도 그럼 그 수업 들으러 갈래요.
아, 어, 예, 그래 오세요.
네.
예, 예.
저도 화석이기 때문에 화석들은 뒤로 좀 앉아서
아 그래요? 저는 그럼 뭐예요? 그 저는 간 적도 없으니까 이제 화석은 아닐 거고 뭔가
약간 아, 그러면 신생아? <laughs> 새내기도 아닌 신생아.
그렇기엔 좀 네. 네, 아무튼 네, 저는 화석, 저도 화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맨 뒤에 앉아 있겠습니다. 네. <laughs> 네, 이것으로 질문은 모두 마무리를 할 텐데요.
아쉽네요.
네, 너무 아쉽지만 또 시간이 있어서 또 부모님께 연락도 드리셔야 되고 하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네, 이렇게 삼 교시 청춘 고민 상담 두 번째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오늘 숭실대학교와 처음으로 함께 하셨잖아요.
네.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일단 아까 전에 잠깐 정전되는 사고가 있었지만 그래도 돌아와 주신 분들에게 참으로 감사드리고 어, 아, 맨 처음에 말씀드렸어요. 그 공식적인 이런 자리가 너무 오랜만이어서 그 요새 그 질병 때문에 어, 이런 자리가 없어서 참 소중하고요. 그, 어, 그러니까 같이 있는 거 맞죠, 지금? <laughs> 네, 그래서 <laughs> 네, 그래서 참 소중하고 그 오늘 좋은 추억 됐으면 좋겠어요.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감사드립니다. 또 많은 분들이 자이언티 씨 노래뿐만 아니라 오늘의 또 이제 사연들에 대한 답변으로 위로를 얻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 학우분들을 위해서 또 노래를 많이 준비해 오셨다고 들었습니다.
아, 그렇죠. 그 제가 음, 노래를 준비해 왔는데요. <laughs>
그럼 저는 잠시 자리를 비워드릴 테니까요.
네.
노래 준비해 오신 거 아주 잘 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